자, 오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아, 자, 선택지를 봤더니, 자, A, 이게 뭐야? 전명구. B는 접속사, C, 접속사, D, 전치사, 정리. 자, 이 자리가 어느 자리인가 봤더니, 자, 얘가 명사니까 주어, 얘가 동사, 그 다음에 다시 support가 명사. 그럼 문장의 완성. 완성된 문장 다음에 뭐가 들어갈 거냐 봤더니 뒤를 봐야겠네. 다시 customers가 명사 주어, can have가 동사, 즉 뒤에 주어 동사가 다시 따라 붙었네. 그래서 한 문장에 동사가 두 개니까 여기는 지금 문장이 따라 붙은 거니까 뭐가 필요한 거야? 그렇지, 접속사 자리라는 거야. 그래서 A 날라가고 D 날라가고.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 또는 그래서 뭐뭐 하다. although는 비록 뭐뭐 할지라도. 그래서 이제 접속사가 두 개일 때는 해석을 해야 된다 이런 거예요. 지금 방금 문장을 꼬집어 가지고 정리를 할까? 펴놓고 해요. 몇 페이지지 지금?
이백이십팔.
아, 이번 문제는 선택지를 봤더니 still은 뭔 사야? 부사, from은 전치사, until은 전치사, 접속사, nevertheless는 부사. 다시 still은 부사, from은 전치사, until은 접속사, 전치사, nevertheless는 부사. 자, motorist 주어, will take 동사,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까지 나오면 문장이 완성됐고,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갈 거냐 뒤를 봤더니 다시 bridge가 주어, is가 동사, 뒤에 다시 주어 동사가 붙었으니까 뭐가 들어와야 돼? 접속사가 들어와야 되니까 A, B, D 다 날라가서 얘는 해석의 문제가 아닌 정말 until의 품사를 물어보는 문제. until은 품사가 뭐라고? 접속사이자 전치사가 되기 때문에 시험 문제 출제를 잘하는 거야. until 주어 동사 해석 어떻게 하니? 뭐뭐 할 때까지. 아, 여기에서는 또 다른 문제가 하나 있어. 아, 이 앞에 있는 주절의 동사의 시제는 뭐니? will take, 그러니까 미래야. 그런데 이 뒤에 있는 종속절에 있는 동사의 시제는 뭐니? 어, 현재야. 어? 이것도 미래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이게 너네 이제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야. 그럼 미래 썼는데 여기는 왜 현재형을 쓰냐? 아, 주어 동사가 있는 쪽이 무슨 절? 주절. 접주동이 무슨 절? 종속절.
접주동 쪽을 종속절이라고 부르는 거는, 종속절이라는 건 따라다니는 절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종속절의 시제는 주절의 시제에 맞추는 게 원칙이야. 이게 기본형이야. 그래서 이쪽에도 보통은 뭘 써? 여기가 미래니까 여기도 뭘 써야 되는 게 맞아? 미래를 쓰는 게 맞아. 미래를 쓰는 게. 그런데 이 자리에 현재를 쓰기 때문에 시험 문제 출제를 잘하는 거야. 새로운 다리가 완료될 때까지라는 것은 지금 시간을 나타내지. 시간을 나타내는 절에서는 현재형 자체는 현재일 수도 있고 미래일 수도 있어. 여기에다는 뭐를 쓰지 않는다? 어, will을 쓰지 않아. 이런 문법이 있어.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문법이고 중학교 때부터 나오는 문법이야. 즉 다시 말해서 종속절이 뭐를 나타낼 때? 시간을 나타낼 때는 항상 무슨 형을 쓰는 거야? 현재형을 쓰지 이 자리에 미래형을 쓰지 않는 거야. 그럼 과거형을 쓸 수 있겠어, 없겠어? 아, 과거형은 당연히 쓰지. 자, 다시 무슨 뜻이냐? 이 자리에 지금 종속절이 종속절이 무엇을 나타낼 때? 시간을 나타낼 때, 시간을 나타낼 때 여기 동사는 현재형을 쓰면 얘가 뭐일 수도 있고 현재일 수도 있고 미래일 수도 있다는 거야. 현재도 되고 미래도 돼. 그러니까 현재형을 쓰면 미래까지 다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 자리에 미래형은 쓰지 않아. 하지만 과거라면 당연히 과거형을 써야지. 접속사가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일 때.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니까 때, 때, 시간 맞아? 그래. 그러면 네가 아는 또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뭐 있어? 아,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가 물론 해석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이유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즉 시간 부사절 접속사, 시간 부사절 접속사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되고, 당연히 접속사니까 부사절 접속사니까 접속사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되니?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 이 동사가 뭐를 쓸 때는 이 동사의 시제가 뭐일 때? 현재일 때는 이게 무슨 뜻이 된다? 이 자체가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를 홀딱 다 외우고 있어야 돼. 여기에 과거를 쓰는 거야. 아무 상관이 없어. 그냥 과거를 쓰면 과거라는 거야. 됐어? 음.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뭐뭐가 있어? When, 또 before, 또 after, 또 while, 또 as soon as, 또 un, until, 또 since, 또 once. 이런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의 현재형이 쓰였다. 이러면 이거 자체가 뭐라는 거야? 미래라고. 그래서 이건 접속사라는 것도 알아야 되고 얘네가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라는 것도 외워야 된다. 왜? 뭐 때문에 그러느냐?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뒤에는 여기에는 미래형을 쓴다, 쓰지 않는다? 안 쓴다. 이 얘기야 지금. 그러면 주절은 어떻게 돼야 돼? 당연히. 주절은 얘가 현재형을 쓰게 되면 이 뜻 자체가 미래이기 때문에 주절은 당연히 미래형이었을 거야. 그래서 중학교 때 배우는 게 어, 요 자리에 이제 현재 동사 이렇게 외우지. 요 자리에 현재 동사. 그러면 주절은 미래. 거꾸로 얘기하면 주절의 시제가 미래였을 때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 뒤에는 뭐를 쓴다? 현재형을 쓴다. 같은 얘기야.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는 완전한 문장 뒤로 갈 수도 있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될 수도 있어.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어. 뿅, 뿅. 그게 같은 건지 알겠냐? 모르겠냐? 얘가 이쪽으로 간 것 뿐이잖아. 얘가 이쪽으로 간 것 뿐이야. 이쪽을 주어 동사로 만들어져 있는 절을 무슨 절? 주절, 주절. 아, 주절. 이쪽이 주절. 주절의 동사가 뭐일 때? 미래일 때. 시간의 부사절 안에 있는 동사는 무슨 시제를 쓴다? 현재 시제를 쓴다. 위치만 바꾼 거야. 위치만. 정리. 모든 부사절 접속사가 이런 형태를 갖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하나 더 추가한다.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도 이렇지만 여기에 모두 <laughs> 그러느냐 하면 조건을 나타내는 것도 역시나 마찬가지야. 뭐도 그렇다고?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도 역시나 이런 형태를 써야 돼. 자, 그럼 이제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뭐가 있어? If 같은 게 뭐야? Provided that, 또 as long as, 또 only if도 뭐 if 앞에 붙어 있으니까 그렇다고 치고 또 unless. 정리.
자, rains를 쓸 것이냐, will rain을 쓸 것이냐, 현재형이냐, 미래형이냐. 얘가 현재인지 미래인지 단서를 찾아야 돼. 어디서 찾아야 돼? 얘는 무슨 절이야? 종속절이야. 아, if는 뭔 사야? 접속사야. 접속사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 접주동은 무슨 절이라고? 종속절이야. 하는 역할이 부사면 무슨 절이라고 부르는 거야? 부사절이라고 부르는 거야. 얘가 부사절인지 아닌지는 해석을 해봐야 돼. 비가 온다면, 올 거라면 나는 집에 머무르겠다 해서 얘는 앞에 있는 문장을 꾸며주기 때문에 부사절이라고 부르는 거야. 종속절이라는 건 추가된 문장, 즉 따라다니는 문장이라는 뜻이야. 그러면은 얘가 따라다니는 기본 문장이 있어야 돼. 기본 문장은 어떻게 만들어? 주어 동사. 접주동이 있다라는 건 뭐가 있다라는 거야? 주동이 있다라는 뜻이야. 접주동이 있다라는 건 뭐가 있다고? 주동이 있는 거고, 주동 쪽을 뭐라고 불러? 주절이라고 불러. 정리. 종속절이 있다라는 건 뭐가 있는 거라고? 주절이 있다라는 거야. 주절이. 종속절이라는 건 따라다니는 절이라는 뜻이야. 뭘 따라다녀야 돼? 주절을 따라다녀야 돼. 그러면 종속절이 현재형을 쓸 것이냐 미래를 쓸 것이냐는 지금 얘를 보고서는 힌트가 있어 없어? 없어. 아까 전에처럼 방금 전에처럼 여기에 만약에 tomorrow가 있었다면 얘는 미래를 나타내 주는 게 있어. 근데 지금은 tomorrow가 없어. 이렇게 지금 얘가 도대체 뭐를 나타내는지 어떤 때를 나타내는지 알 수가 없을 때는 힌트를 어디서 찾는 거야? 이 안에서는 못 찾고 그 주절을 보는 거야. 그래서 주절의 시제가 뭐야? 미래야. 그래서 아, 이쪽도 뭐를 나타내야 돼? 미래를 나타내야 돼. 그런데 이제 배운 게 뭐냐면 if가 바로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잖아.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일 때는 미래를 쓰고 싶을 때 will을 쓰지 않고 뭐를 쓴다? 현재형을 쓴다. 정리. 아, 주어 동사 stay는 무슨 동사야? 그렇지, 자동사. 이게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이 문장을 봐도 오잖아. 집을 머무르다. 말이 돼, 안 돼? 자, rain 자동사니 타동사니? 그래, 자동사야. 어떻게 알았어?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 그래서 stay가 자동사니까 stay까지면 문장의 완성이야. 문장이 완성된 거고, 완성된 문장 뒤에 if 주어 동사는, 완전한 문장 뒤에 if 주어 동사는 이건 백 퍼센트 무슨 절이야? 부사절이야. 그런데 네가 이미 배웠지만 if는 무슨 절도 돼?
자, if 주어 동사는 무슨 절도 돼? 그래, 명사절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지금 if 주어 동사가 명사절이냐 부사절이냐는 요 부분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어. 요 부분만 가지고는. 그래서 요 부분이 어떻게 부사절인지는 아느냐? 앞에 있는 문장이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 다음에 if 주어 동사라면 이건 무슨 절이다? 부사절이다. 완전한 문장 뒤 if 주어 동사는 부사절이다. 정리. 자, 그러면 여기에 when 쓰면 rains를 써야 돼, will rain을 써야 돼? 어, 왜? when은 그래, 시간의 부사절이죠. 시간의 부사절. 얘가 부사절인 줄 어떻게 알았어? 앞에가 완전한 문장이니. 자, when 주어 동사는 여기서는 부사절이야. 왜 부사절이라고? 앞에가 완전한 문장이니까. When 주어 동사가 중요한 이유는 네가 이미 배웠지만 when은 명사절 접속사도 돼. 그럼 when 주어 동사는 무슨 절 무슨 절이 있는 거야? When 주어 동사가 부사절일 때는 뜻이 뭐니? 뭐뭐 할 때. 그런데 when 주어 동사가 명사절일 때는 뭐니? 자, 얘도 when 주어 동사야. 너 이미 알고 있어. 이거 해석해봐. 시작. 누구는 나는 뭐 한다? 모른다. 뭘 몰라? 언제 비가 오는지를. 지금 이 앞쪽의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냐 불완전한 문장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거는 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야? 아는 모양이야. 왜 불완전한? 주어가 I고 동사가 know인데 know는 무슨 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 뭘 모르는지. 그래, 그 소리가 같은 얘기. 근데 우리가 배운 거에 따르면 타동사 뒤에는 뭐가 와야 돼? 목적어, 즉 명사가 와야 돼. 지금. 근데 여기에 명사가 있어 없어? 없고 그 자리에 지금 when 주어 동사가 들어간 거야. 즉 얘가 지금 어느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 명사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야. 이 얘기를 다르게 표현하면 지금 when 주어 동사 앞에가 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라는 거야. 같은 얘기야.
자, 이 똑같은 when 주어 동사고 똑같은 when 주어 동사야. When 주어 동사 다음에 현재를 쓸 것이냐, 미래를 쓸 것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이게 명사절이기 때문에 이건 무슨 절이야? 부사절이고 when 주어 동사가 부사절일 때는 현재를 쓰는 게 미래야. 그런데 이 when 주어 동사는 부사절이 아니라 무슨 절이야? 명사절이기 때문에 명사절일 때는 미래면 그냥 미래 써줘야 되는 거야. When 주어 동사가 부사절일 때, 그래서 부사절이라는 내용이 중요한 거야. 부사절. 부사절이냐 명사절이냐를 구분하는 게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해. 그래. 다만 이게 부사절, 명사절이라는 문법 용어 때문에 지금 너네들이 공부를 안 하려고 하는 거지 구별할 가치가 있는 내용이야. 근데 어떻게 구별하느냐? 이 when 주어 동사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가 중요한 거야. 간단해. 타동사 뒤면은 명사절이야. 완전한 문장 뒤면 부사절이니까 이 앞에가 완전한 문장인지 아니면 타동사 바로 뒤인지. If 주어 동사가 부사절일 때 해석은 만약 뭐뭐 한다면, if 주어 동사가 명사절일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 when 주어 동사가 부사절일 때는 뭐뭐 할 때, when 주어 동사가 명사절일 때는 언제 뭐뭐 하는지. 아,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 그 다음 조건의 부사절 접속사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데 이 중에서 중요한 게 when과 if라는 것은 when은 무슨 절 접속사도 된다? 명사절. If도 무슨 절? 명사절 접속사가 되기 때문에 when과 if가 제일 중요한 접속사예요. 어쨌든 이 접속사는 모두 알아야 돼요.